Be docked next to the stairway at each stop. Do take caution while using the stairway, keeping your hands on the railing at all times. Mind the gap between the boat and the dock and step onto the boat one foot at a time. Be careful of the wooden panel above your head. The material is located in the front and the back of the boat. While on the boat, do not put anything out of the window. For your own safety, do not stand on the seats or climb into the roof. Should life
이 건물들은 인도의 여제이었던 빅토리아 여왕을 기념하기 위하여 지어졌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 옆에는 1907년 죄수의 묘역으로 건축된 래플스 플레이스 빌딩이 있습니다.
서인파 찍을 수 있, 봐?
예전에 정부 청사였던 래플스 플레이스 건물은 지금도 국가적 기념 건축물이며 아시아 문명 박물관의 본관입니다.
어, 해봐.
아시아 문명 박물관은 아시아 전통 세계로 안내하는 역사와 문화의 보고입니다. 앞쪽과 오른쪽 박물관 계단 위로 매혹적인 조각 시리즈가 싱가포르 강의 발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 듯합니다.
알았어.
인사하면 너 받아줄까? 아무도 우리를 안 봐. 어, 아무도 안 봐. 어, 그렇게 아무도 관심, 우리밖에 아무도 관심 없냐. 어, 진짜 알지, 이렇게. 어, 이러고 있는 거.
아름답게 청동으로 주조되어 있는 싱가포르의 개척자들인 쿨리, 상인, 무역업자, 부흥가를 만나보세요. 이제 강 여행을 거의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싱가포르 각 산책로에 있는 다른 놀라운 조각 작품들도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크루즈 일주를 모두 마치셨습니다. 싱가포르의 심장부로부터 중요하고 힘찬 생명줄을 따라하는 여행을 하셨습니다.
오른쪽 강둑 너머로 눈부시도록 희고 멋진 남자 석고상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근대 싱가포르를 건립한 영국인 토마스 스탠포드 래플즈경입니다. 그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면 싱가포르는 조용한 작은 어촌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래플즈는 인도와 중국 사이에 있는 주요 수송로에 있는 싱가포르의 위치에서 거대한 잠재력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는 싹트기 시작하는 이 섬 도시의 강둑을 따라 주거, 행정, 상업지구를 입안하며 도시계획을 전개시켰습니다. 사실 그 당시 초기에 건설된 몇몇의 건물이 오늘날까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통과하고 있는 우측의 큰 건물은 싱가포르의 최초 법원이었습니다. 헉! 국회의사당 위에 떠있는 저 이상한 원반은 무엇일까요? 새인가요? 아니면 비행기인가요? UFO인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사실 싱가포르 대법원의 일부입니다. 자, 이것은 엘긴 브리지입니다. 그 당시 인도 총독이었던 로드 엘긴의 이름을 따서 지었죠. 이 다리는 과거 식민지 시절 강 북쪽의 인도 상인들과 남쪽의 중국 공동체 사이의 연결고리로서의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콜맨 브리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 다리는 싱가포르의 발전을 위해 값진 공헌을 한 아일랜드의 건축가인 조지 드럼골드 콜맨의
어, 다 줬다. 와, 드디어. 드디어. 완전 친절한 분이. 이것도 있어.